그냥 할게요. 그래서 어, 이제 이, 이 젖산을 제거해야, 봐보세요. 큐티클이 이렇게 있어요. 큐티클이. 자, 두피고. 두피에서는 항상 뭐가 나와요? 피지막이 나와요. 젖산이 분비가 돼요. 그러면 큐티클 이렇게 막아. 요 찬머리들을 잘 막죠. 아주 그냥 막 쫙쫙 막아가지고 딱 막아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요 피지막만 제거하면 뭐가 나오면 이제 큐티클을 있어요. 이 큐티클도 열어야 돼요. 그죠? 열어, 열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큐티클을 열기 위해서는 항상 물을 뿌려서 요 샴푸를 보고보고 한 상태에서 캡을 씌워서 우리가 목욕탕 가가지고 때 불리듯이, 때 불리듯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을 푹 담가놔라. 캡을 씌워서. 이게 유화를 하는 방식이에요. 알았어요? 그래야 요 큐티클이 열리는 거예요. 특히 헤나 하신 분들, 특히 애기들 머리. 자, 요 구렛나루 곱슬 심하신 분들, 그죠? 후알튼 머리 있는 분들, 예? 가늘고 힘없는 모발들, 가늘고 힘없는, 아유, 나 이거 답답해서 못 사겠다, 이거. 벗을게요. 자, 가늘고 힘없는 머리들, 가늘고 힘없는, 아유, 나 이거 답답해서 못 사겠다, 이거. 벗을게요. 자, 가늘고 힘없는 머리들, 웨이브 지는 곱슬, 이렇게 웨이브 지는 곱슬들, 웨이브, 이거, 이거, 요거, 요거, 웨이브 지는 곱슬들, 부스스한 곱슬들, 이 곱슬들은 무조건 유화를 해라. 자, 캡을, 자, 이 물을 뿌려서 요 무, 저 샴푸를 보글보글 한 상태에 캡을 씌워서 어떻게? 열 처리를, 우리 목욕탕 가면 뜨거운 물 들어갈 거 아니오. 열 처리 해야 돼 말아야 돼. 열 처리 해야 돼요. 그래서 열 처리를 꼭 십오 분 이십 분 할 것. 헤나 한 머리, 애기들 머리들은 사십 분 열 처리할 것. 헤나 머리는 잘 안 열려요. 왜 그럴까? 헤나는 주성분이 뭐예요? 로소니아 성분이에요. 로소니아, 로소니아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 로소니아 성분이 여기를 쏙, 요 큐티클, 요, 요, 요거를 다 막고 있어요. 그 로소니아가 뼈대 같은 놈이에요. 그 뼈대 같은 놈들이 그게. 그걸 빼내지 않는 이상 절대 헤나는 파마가 만족스럽게 안 나온다 는 걸 명심하셔야 돼요. 예. 자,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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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빼내야 돼. 헤나 머리들은. 그러면 빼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남들보다 더 열 처리를 더 해줘야죠. 유화를 더, 유화 타임을 더 봐야지.
에, 놀랄 게 아니에요. 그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너 어느 순간 누구 어디 어디 어디쯤에 어느 어느 상 어느 지점에서 그거를 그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그 사람이, 그 손님이. 또 여러분이 했던가. 헤나 하시는 분은 많이 있잖아요, 요즘에. 그죠? 뭐 미용실에서 어? 많이 하는데 그, 그 헤나를 하신 분들은 그거를 제가 교육을 했더니 너무 잘하고 계세요. 헤나 하신 분들은 반드시 요 로손이야 요거 빼는 작업을 꼭 좀 하시는 게 바로 그 유화 타임이라는 거. 타임을 더 보라는 거. 알았죠? 그래야 그 머리는 파마가 나온다는 거예요. 뭐야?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외국 적이라서요. 자, 위원님, 제가요, 한, 한, 한 시간 후에 제가 전화 드릴게요. 제 교육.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네달, 네달 안에 수출하는 건데. 그래서 저, 죄송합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유화란 것이 얼마만큼 중요하고 연화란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유화 따로 연화 따로 봤어야 되는데 요걸 같은 개념으로 봐왔어요. 미용계에서는. 그래서 절대로 같이 보시면 안 된다는 거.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어요. 또 중요한 사항이 뭐냐면, 어, 우리가 이제 그, 그 연화를 보고 헹구고 와서 말리기 시작하면은 이상하게 곱슬이 도로 살아나더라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세요. 그 왜 그럴까를 이제 연구를 해보니, 해보니 그 우리 그 의사들이 우리가 이제 이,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이제 근육이 뭉쳤다 그러면 막 그 아프, 아프잖아요. 그죠? 근육 뭉치고 그러면. 그러면 근육이 뭉쳤을 때 풀어주는 약이 뭐예요? 근육 이완제를 먹더라는 거예요, 사람이. 그러면 곱슬머리 마찬가지, 곱슬머리도. 곱슬머리도. 왜 뭉쳤단 말이에요, 이거. 실제로 뭉쳐있어요. 어? 뭉쳤단 말이에요, 이렇게. 직모는 다 이게 직모인데, 이 직모형 같은 사람은 이런 머리도 있고, 그죠? 많아요, 종류가. 특히 백인들 머리. 백인들 머리 한번, 매지 한번 해보세요, 혹시? 해보신 분. 이렇게 번악해서 그런 사람이 안 와요? 백인들 머리는요, 이래요.
이래요. 곱슬이야, 곱슬. 왜 그 가끔 가다가 왜 그 저기 영화를 보면 펑크 머리 하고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파마한 것 같죠? 파마 아니에요. 자기 머리예요, 이게. 그게 자기 머리. 이러고 다니는 사람들. 요 사람들 소원이 뭐냐면 조금만 죽여주는 거예요. 조금만 죽여주는 거. 그 머리는 좋은데. 예. 조금만 죽여주는 거. 그, 그거 죽여주는 건 또 하와이에서 또 어떤 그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는 게 요거를 도포하고 한 삼십 분 열처리하고 삼십 분 열처리하고 중화해버렸대요. 죽더래요. 이것도 파마약이죠? 경환제도. 그죠? 어, 죽더래. 살짝만 죽더래, 살짝만. 그 다음에 중화해버렸어요. 좋아 죽대요. 좋아 죽대. 예. 그 백인이. 예. 자, 이런, 이런, 여러분들은 요런 레시피가 필요한 거예요. 레시피가. 하나하나의 그 레시피가. 예. 그러면 그런 머리를 관리할 때 유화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곱슬머리가 왔을 때, 곱슬머리를 연하고 헹구고 왔을 때 이걸 좀 완화시킬 수 있는 게 뭘까? 그래서 근육 이완제를 먹듯이 이완을 좀 시켜주면 어떨까라는 거예요. 이완을. 그래서 만든 게 이제 이게 이완제예요. 이, 이완제. 여기에 물만 뿌리면 또 연화가 돼버려요. 물만, 물만 닿으면 그냥 무조건 연화예요. 이해했죠? 물만 닿으면. 연화가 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우리는 그, 우리가 이연제를 쓸 것인가, 매직약을 쓸 것인가, 어? 연화제를 쓸 것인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다 많이, 많이 이제 접해본 것들을 항상 선호를 하겠지만, 이제는 뭐예요? 이제 곱슬머리가 오면은, 아, 이완도 봐야 되는구나. 왜? 곱슬모발 연화보고 헹구면 붕 뜨는 건 사실이고, 요거 조금만 죽여서 나오면 얼마나 좋겠냐, 이거예요. 그러면 그게 가능해졌다는 거예요, 그게. 이연이 되니까. 이연이 되니까. 자, 보세요, 여기. 여러분, 요거. 요 곱슬. 요 곱슬 한번 보셔봐요. 그죠? 요거는, 요거는 이제 그, 고등학생 삼 학년짜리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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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갖다가 한 지가 벌써 한 삼 년, 사 년 됐어요. 삼 년, 사 년 전에 한 건데, 요 머리가 이렇게 됐대요. 이게 믿어져요? 다섯 시간 동안 연어도 안 되는 머리예요, 얘가. 지가 얘기가, 지 얘기가 그래, 지 얘기가. 어? 근데 이렇게 돼버렸어요. 몇 시간 만에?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뭐, 이유가 뭘까요? 제일 처음에 유화를 했어요. 유화를 못 모르고 이십 분밖에 안 했어요. 이완 보고 연화 본 거예요. 요, 요 레시피 그대로 있어요. 요 레시피. 예, 레시피. 요 밑에 거 레시피예요. 예. 요걸로 가지고, 요거만 가지고, 요 하나, 둘, 셋, 넷, 요, 요 네 가지만 가지고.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이게 믿어져요? 물론 뭐 다 할 수 있겠다고 하겠지만 실적으로 하시면은 다 달라요. 다 달라요. 실제로 해보면. 네. 그래서 그 레시피를 여기다 딱 적어놨어요. 그냥 요 레시피를 한번 꼭 보시란 말이에요. 요 레시피를. 자, 그런데 이렇게 된 동기가 뭐예요? 유화를 잘했다. 이완도 했고 연화도 봤다. 물 뿌려서 연화도 봤다. 자, 헹구고 나서 경환도 한번 봤다. 헹구고, 그 자리에서 헹구고 나서. 그게 레시피예요, 그게. 다, 다 필요 없어. 유화 보고, 유화 이십 분 보고, 그죠? 이십 분 보고. 이완 볼 때 약 도포하고 오 분 열 처리했고. 자, 물 뿌리고 삼십 분 열 처리하고. 이해했죠? 그러니까 연화가 됐어. 헹궜어. 헹구면서 뭐래요? 경환을 했어요. 오 분 방치했다가 다시 헹구고 와서, 예, 열보호제. 열보호제 플러스 수분 밸런스 플러스 실리콘 밸런스까지. 요만큼 바르고, 그죠? 예, 너무 좋죠? 요만큼 발라가지고, 가성비도 좋아요. 요거 도포해가지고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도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그냥 설렁설렁. 설렁설렁. 매직 드라이 듯이. 예. 매직 드라이 할 때 어떻게 했어요? 막 꼬았죠? 꼬듯이 그렇게 막 하면 돼요, 막. 어, 기분 좋게. 그렇다고 얘가 그렇게 된다고 그렇게, 그렇게 돼요. 조금이라도. 어, 되면 돼요. 곱슬이, 원래 곱슬이, 곱슬머리니까. 어. 매직기라도 조금은 이게 가다라는 거예요. 살짝이라도. 어. 이해, 이해했죠? 예. 그 기술적인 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저는 여기까지니까. 거기까지. 예. 거기까지 가는, 가는 데까지만 안내해 드리는 거예요. 그 나머지는 여러분이 이제 디자인 다 디자인 하시는 거예요. 어떤 기계를 쓰던 디지털 파마를 하던, 세팅 파마를 하던, 그죠? 어. 어, 볼륨 매직을 하던, 아이롱을 하던, 거기서 맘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맘대로. 여러분 배운 것 가지고, 배운 것 가지고. 어. 그러면 그 길이, 그 길이, 그 길이 참 잘 왔다. 아주 그냥 기분이 너무, 얘, 얘 봐요. 울었어요. 울었어. 얘. 울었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처음 이렇게 했다고. 어? 예. 네. 알잖아요. 그, 그 마음 알잖아요. 그죠? 그 보람, 얼마나 보람된지 알아요, 그게? 예. 그 길이 여러분이 가야 될 길이란 말이에요. 그 길이. 근데 가다가 실패했다고 또 그냥 시 하면서 어, 그만두고, 그러면 여러분은 평생 그러고 시시하면서 사는 거예요. 안 되면 되게 할 때, 될 때까지 한번 해보시란 말이에요. 도전을 하시란 말이에요. 한두 번 지금까지 살면서 한두 번 도전, 도전해봤어요? 손님들한테 욕 한두 번 먹어봤어요? 예?
안 그런 사람에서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모든, 어, 미용, 헤어 미용을 하시는, 하는 그 외국의 모든 사람뿐만 아니라 한국의 모든 미용사들, 그죠? 미용인들, 어, 실패 안 해본, 안 해본, 안 해본 적 있어요? 다 해봤어요. 다 해봤어. 자기는 아니래. 웃기지 마라 그래요. 내가 다 봤어요. 예, 내가 다 봤어요. 그러면 손님이 거의 몇 회째야지 왜 손님이 와나? 왜? 그지? 그런 집들은. 몇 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느, 어느 미용실처럼. 몇 회째야지. 그래 손님이 왜 없어? 손님 마음에 안 든다는 소리야. 없다는 거는 마음에 안 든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게. 그럼 마음에 들게 하려면 그 길을 제가 얘기하는 그, 그 내용대로 다 좀 하세요. 그거, 그, 거기까지 가기까지 저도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거기까지 가기가. 그 길을, 그걸 아무도 가지도 않은 길이었어요. 그 길을 갔더니 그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게, 이런 게 만들어지더라는 거예요. 이런 게 만들어지더라는 거예요. 어? 나는 이거 안 만들고 나 교육만 해도 나는 먹고 살아요. 괜히 만들었어요, 이거. 나. 괜히 만들었어. 어? 그래서 나는 교육만 해도 먹고 사는데 괜히 만들어가지고 저 약장, 약장사 이래버리니까 얼마나 내가 황당하겠어요. 그죠? 예, 그래서 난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제 교육을 받기를 원하지, 이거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이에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래도 어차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 조금씩이라도 한번 써봐요. 써봐요. 아마 여러분의 길이 보일 거야, 아마. 보일 거야. 자, 여기까지 질문 한번 보세요.
모든 머리에 다 유화를 해야 돼요.
모든 머리 하면 좋죠. 손님 많을 때는.
아, 이거 영
손님 많을 때는. 손님 막 밀렸어. 손님, 손, 손 붙잡게. 여기 앉으세요. 앉아가지고 무조건 유화 시켜버려요. 유화해요, 그냥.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딴 데 못 가게, 딴 데 못 가게.
모든 머리에 해도 되는 거야? 손상이
아유, 우리끼리 얘기지만, 이건 빼. 우리끼리 얘기지만, 어? 유화할 머리가 있고 안 할 머리가 있는 거예요. 파마 잘 나오는데 파, 유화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죠? 근데 대신에 손님 막아서 그런 손님이 먹으면 여기 완전 앉혀놓고 해놓, 해놓고 보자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그런 사람, 응,
건조해지지 않을까?
왜?
건조해지지 않을까요, 모발이?
괜찮아요. 샴푸 해가지고 건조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예? 예. 자, 그러면 건조해졌어. 이 머리가. 예를 들어 건조한 머리야. 건조, 건조한 머리가 왔어. 건조한 머리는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목마른 놈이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물이잖아요, 물. 물을 먹어야 되잖아요. 얘는 건조했는데 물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먹고 싶어.
근데 왜 물을 왜 안 줘요? 예? 왜 물을 왜 안 줘요? 예? 왜 물을 왜 안 줘? 오히려 건조시켜놨어, 이렇게. 아침에 매직 드라이기로. 어? 건조시켜놨어. 얘 지금 얼마나 목, 목마르겠어. 얘, 내가 나는 살기 위해서 물을 먹지만 얘도 살기 위해서 물 좀 줘야 돼요. 예? 그래서 만든 게 수분 밸런스.
내가 요거 도착했죠?
예.
어, 어제 도착했어요? 오늘 도착했어요?
어제요.
어제 도착했어요. 이게, 이게, 그래서 이게 수분 밸런스인 거예요. 수분 밸런스. 수분 밸런스 플러스 영양. 이 다 들어있어요. 이거는 그, 여기, 저기 아까 뭐, 더마일인가 그 하신다 그랬죠?
네.
그 성분의 한 반 이상이 들어가 있어요.
어.
반 이상이.
그 두피에 발라도 돼요?
두피하고 상관없죠? 어, 이거는.
아, 그래요?
예.
그럼 뭐 하얀 느낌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이거는. 얘는 영양제라니까 그냥 순수한 영양. 예. 예. 영양 플러스 수분. 이거, 이거 바르면 물 생겨요.
이것도 판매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오만 원에 판매하시면 돼요. 오만 원에. 예. 어떤 저, 저런 분한테 오만 원 판매하시면 돼요.
어.
예, 예. 요런 분한테는 요거 판매하시고, 예.
야, 물건 일어나.
요런 분한테는 요거 판매하시고.
이거 했어요, 여기는.
어, 그래요. 요거 진짜 좋죠?
좋지?
예.
진짜 좋 강추야.
좋은 정도가 아니, 지금 봐봐. 오늘 바르면, 오늘 아침에 바르면 저녁 때까지 반짝반짝 빛나고 있다니까.
어, 나 완전 강추.
어. 그러니까 손님이, 손님이 이걸 안 살래 안 살 수가 없어요.
아, 잘 나왔지.
그분당은 또 요만큼밖에 안 쓰지. 가성비 좋지.
어, 맞아.
예, 가성비까지 좋지. 하니까 이거는 지금 우리가 원래는 제가 요거를 판매해서 이, 저기 일 위를 해야 되는데 얘가 오히려 일 위, 일 위가 되어버렸어요. 얘보다. 이게 엄청 나가요.
이런 기장에도 요만큼 발라도 돼요.
어, 이런 기장도. 그 얘는 이런 기장이니까 얘는 좀 요만큼 더 가겠지. 그지? 그 요런 기장, 요런 기장이 요만큼.
한 오십 원만, 오십 원
조금만 아주. 어, 조금. 요런 머리는 조금만. 예, 요런 머리는 요만큼, 요런 머리 이만큼, 요만큼. 어. 하여튼 요, 요, 엄지, 요, 요, 요만큼, 요만큼 넘지, 넘지 마세요. 어. 요만큼, 요만큼만 써요, 요만큼만. 예. 가성비 좋지. 소비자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요. 좋고, 가성비 좋고. 맞잖아요.
네, 좋죠.
그러면 안 살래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좋은 건데. 좋은 거, 좋은 거에다가 또 더군다나 거기다가 또 가성비까지 좋은데. 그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컨셉을 하나하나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좋은 걸 비싸게 받아야 돼? 싼 걸 비싸게 받아야 돼?
좋은 걸
동굴
좋은 걸 비싸게 받아야 되죠? 팽배해 있어요. 안 좋은 걸 비싸게 받으려는 그런 거 없어요. 싸고 좋은 건 없는 거예요. 싸고 좋은 건 절대 없어요. 네. 싸고 좋은 건, 싸, 싸고 비싸게 받은 거는 언젠가는 혼나요. 손님이 안 와버리든가. 안 와요. 안 와. 에이씨. 그래서 그 사람들 가면서 동네방네 다니면서 뭐라 그래요? 백이십사 명한테 얘기한대요. 그 사람이. 이 사람 그 사람한테 얘기했지만 이 말이 한, 하나, 한꺼번에 또 얹어서 또 소문이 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미용은요, 화학은 거짓말을 안 해요. 정직하게. 내가 실수, 실수, 실수했으면, 오늘 여보 파마했는데 실패했으면 손님한테 정직하게 해요. 손님 내가 열심히 했는데 조금 손님 마음에 안 들 거예요. 정말 죄송한데, 요, 요거는 제가 정말 죄송한데, 이렇게 솔직하게 나가란 말이에요.
그럼 그 손님은요, 손잡고 와요, 나중에. 진짜 걔는 진짜 괜찮다고. 이걸 숨기려고 하니까 그 손님이 안 와버리는 거야. 그게 단골 잡는 비결이에요. 정직해라. 예, 절대로. 인정해요. 인정하게 인정해버려. 그래야 나도 속 편하고 그 손님도 기분 좋은 거예요. 예. 인정할 거 인정하고 살아야 돼. 자.